반갑습니다. 트레이더 K 인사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매 영상에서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지만 지금 현재 글로벌 증시를 비롯해 가상화폐 시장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화두는 바로 에이아이이며 이에 에이아이 관련 종목 및 코인들이 급등 양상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자, 그리고 특히나 이 에이아이 관련 코인으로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월드코인은 여전히 대장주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난 주말간 비트코인이 하방 압력을 키우는 모습을 보였음에도 월드코인은 여전히 강한 상승 추세를 나타냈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말 그대로 시장의 주도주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특히나 연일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슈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관심은 곧 월드코인의 수급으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지속될 수 있다는 점에서 월드코인을 계속 주목해 보셔야 된다라고 강조해드리고 있는 건데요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월드코인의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먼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월드코인의 최근 시세 흐름을 먼저 살펴보면 지난주 만원 구간을 한 차례 돌파한 이후 나타난 단기 조정 흐름에서 이 바닥을 형성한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빠르게 만원 구간을 회복한 이후에 상승 흐름이 꺾이지 않으면서 전고점까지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났는데요. 자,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 이 바닥 구간은 확실한 매수 찬스였고 해당 시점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이라면 여유롭게 지금도 시세를 즐기고 있는 상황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자, 그리고 지난 주말간 고점 구간에서 힘겨루기가 나타났던 비트코인이 한 차례 충격을 받는 모습이 나타났고 가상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. 자, 이에 월드코인 역시 일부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을 보였으나 한편으로 또 한번 아주 좋은 매수 찬스가 나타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월드코인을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이 구간 조정 구간에서 놓치신 분들이라면 이번 상승 파동 이후 재차 매수 기회를 다시 잡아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정확하게 만 천 원 구간에서 단기 이 바닥을 확인한 이후에 접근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타점이라고 확실하게 말씀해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일 만 천 원 구간 아래로 내려온 이후 이렇게 깔끔하게 이 바닥을 형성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해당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조정 파동 이후에 또 한번 완만한 상승세가 나타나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두드리는 흐름이 나타났고 이러한 전망들을 확인하시고 접근하셨다면 하루 만에 또 한번 깔끔하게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이러한 단기적인 관점에서 월드코인의 기술적인 분석을 계속해서 이어드리고 있지만 본격적인 에이아이 시대가 펼쳐지고 있는 지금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월드코인은 지금도 여전히 저점이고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월드코인을 계속해서 주목해 보셔야 된다는 건데요. 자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, 어찌되었던 지금 현 시장 가장 강한 재료로 인식되고 있는 이 에이아이 테마 내에서 대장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월드코인의 추세는 어차피 상방으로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 속에서 잔파동 흐름을 잘 캐치해서 조금씩 조금씩 트레이딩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열려 있다는 건데요. 중장기적으로 어차피 올라갈 것인데 그냥 조금씩 사모아도 되는 거 아닌가요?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오케이, 뭐 상관없습니다. 하지만 자, 큰 상승 파동 내에서 buy sell 전략을 적절하게 활용하셔서 트레이딩을 진행하신다면 수익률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. 그리고 한 가지 기억하실 부분은 주식이든 코인이든 장대 양봉 수십 개를 만들면서 계속해서 one-way 상승이 나타나는 그런 흐름은 절대 나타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가격이 오를수록 누군가는 차익이 났기 때문에 팔고 싶어하는 그런 차익 매물이 출회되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그냥 큰 추세를 보고 이러한 잔파동에 흔들리지 않고 홀딩하는 전략도 물론 유효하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큰 상승 파동 내에서도 그냥 홀딩하는 경우보다 월드코인의 보유 물량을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러한 트레이딩 전략이라는 것이고, 이러한 타이밍만 정확하게 짚어낸다면 궁극적으로 그냥 손 놓고 홀딩하는 경우보다 월드코인의 물량을 훨씬 더 많이 늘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뭐 다른 코인에 굳이 눈 돌리지 마시고요. 어차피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 월드코인 내에서 단기 트레이딩을 통해서 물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확실하게 있다라는 것이고, 그리고 제가 매일같이 이 월드코인의 흐름에 대한 전망과 단기적인 매매 전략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들만 집중해서 따라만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굳이 추가적인 자금을 투입하지 않더라도 제가 말씀드렸던 월드코인의 보유 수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니까 꼭 한번 이러한 전망을 토대로 매매를 따라해 보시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요. 자, 일단 지금 현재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가장 큰 화두는 누가 뭐래도 무조건 이 에이아이 키워드가 압도적으로 부각되고 있고요. 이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가상화폐 시장 내에서도 가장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러한 에이아이라는 재료는 단기적인 재료가 절대 아니라는 것이고요. 큰 틀에서 산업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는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부각될 수 있는 하나의 트렌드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러한 에이아이와 관련된 주식 또는 코인은 하나의 투자 트렌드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고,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트렌드를 잘 생각하셔서 확실한 투자처에 집중해 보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가상화폐 시장 내에서도 이러한 트렌드가 확실하게 인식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트렌드의 대장주인 바로 이 월드코인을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주목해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월드코인을 계속해서 바라보셔야 된다는 것이고, 그것도 중장기적으로 계속 집중해 보셔야 된다라는 것이고요. 자, 그리고 이러한 중장기적으로 큰 틀에서 우상향 추세가 나타나는 과정에서 이 잔파동을 잘 활용해서 단기적인 트레이딩 관점을 계속해서 이어가 보신다면 궁극적으로 더 많은 월드코인의 물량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어찌되었던 월드코인의 하나하나의 가치가 지금보다 수십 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고요. 월드코인 하나하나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만큼 물량을 더 확보해 둔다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경제적 자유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올려드리는 이 월드코인의 단기적인 매매 전략들을 잘 참고하셔서 단기 트레이딩 전략을 꼭 세워보시기 바라겠고요. 또한 소개해드리는 월드코인과 관련된 이슈들 역시 집중하셔서 중장기적인 전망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